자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그건 모든 부모의 가장 자연스러운 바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바람이 부담이 되고 그 아이가 내 인생의 전부처럼 느껴지면 마음은 점점 지쳐갑니다. 말을 해도 듣지 않고 나를 원망하거나 밀어내는 자녀를 볼 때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자책하게 되죠. 하지만 동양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식은 나의 그림자가 아니다. 나와는 다른 인생의 주인이다. 우리는 종종 자녀를 내 삶의 연장선처럼 생각합니다. 내가 못한 걸 대신 이루어주길 바라고 내가 겪은 고생은 물려주고 싶지 않죠. 그러다 보니 자녀의 선택이 내 기대와 다를 때 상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자녀는 내가 만든 조각상이 아니라 하나의 온전한 사람입니다. 그들의 실수와 성공 모두 그들 삶의 일부일 뿐이죠. 마치 나도 부모로부터 자유로워지길 바랐던 것처럼 아이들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부처는 말했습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은 번뇌를 키우고 집착 없는 사랑이 진짜 자비이다. 자녀를 사랑하는 것과 자녀에게 집착하는 것은 다릅니다. 사랑은 기다려주고 신뢰하며 지켜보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자녀로 인해 마음이 무너진 분이 계신가요? 자녀가 내 마음 같지 않아서 견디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내 마음을 다치게 하고 있다면 이제는 조금 놓아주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그 아이의 인생이 잘 되든 삐뚤어지든 그건 당신의 잘못도 책임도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해왔습니다. 이제는 자녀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시작해야 할 시간입니다. 자녀는 언젠가 떠납니다. 하지만 당신은 끝까지 당신 자신과 함께 살아가야 하니까요. 오늘 하루 자녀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당신 자신에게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정말 잘 살아왔고 이제는 나를 돌볼 차례다. 지금 그 따뜻한 쉼표 하나 당신 마음에도 놓아주세요. 오늘도 마음 쉼표